공동위원장에 박진영이래. 대통령 직속 대중문화교류위 신설해가지고 뭐냐? 김어준 매기는 거냐? 하이브 말고, 하이브의, 그 말고, 방시혁이 말고, 지금 그 경쟁사잖아. JYP의 박진영이잖아. 경쟁사 박진영이잖아. 김어준 매기, 저 문재인 매기는 거 아니야? <laughs> 문재인 매기는 인사 아니야? 어? 완전 문재인 매기는 인사 아니야? 이재명 대통령께서 문화강국이 되고 싶다고 맨날 강조를 하셨거든. 컨텐츠하고 K 컨텐츠 하면서. 그러면서 이건 완전히 문재인 매기는 거, 김어준 매기는 인사인데, 이거? 박진영이 경영자고 또 합리적이고, 그런 인성 좋죠. 젊고 젊은 마인드 항상 가지려고 하고. 그런데 하이브 방시혁을 뭐 뽑을 리는 없죠, 솔직히. 아, 지금 하이브가 주가 조작 이렇게 했으니까. 그래도 엔터테인먼트사 중에서, 굳이 엔터테인먼트사 중에서 사장을 이렇게, 경쟁사 사장을 이렇게 딱 뽑을 줄이야. <laughs> 그래도 그 경쟁사 사장을 딱 뽑을 줄이야. 이건 완전히 김어준이나 문재인 매기는 인사 같지 않아요? 아티스트들이 인성 스캔들이 안 나기로 유명하다. 연습생 때부터 예절 교육 시킨대요.